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아지자입니다. 한국에 온 지 일 년 됐습니다. 지금 부산에 있는 영산대학교에서 한국 비즈니스 전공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 학년입니다. 내가 화려한 역사 가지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오셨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은 어, 역, 잘한 역사는 어, 테무르 왕조입니다. 테무르 왕조는 대표는 아미르 테무르입니다. 어, 아미르 테무르는 테무르 왕조 할 때 수학, 문화, 화학 많이 발전했습니다. 내가 우즈베키스탄에서 올 때 많이 걱정했습니다. 지금 일 년, 일 년 동안 여기, 여기에서 공부하고 살고 너무 익숙했습니다. 한국 사람에서 많이 받는 질문은 혹시 우즈베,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아랍 사람입니까? 왜 에, 이거는 썼습니까? 이거 이름은 히잡, 히잡입니다. 히잡은 우리 어, 우즈베키스탄 이슬람 종교이니까 여자분들은 히잡을 써야 됩니다. 한국 사람에서 받는 질문 대해 좀 소개하면 어, 너무 궁금한 사람들 어, 히잡을 혹시 잘 때 아니면 샤워할 때도 어, 이건 썼습니까? 아, 아닙니다. 어, 이거는 집, 집에서 나갈 때만 쓰면 됩니다. 눈을 좀 보니까 혹시 수술했습니까? 어디에서 수술했습니까? 많이 받아요. 아, 아닙니다. 이거는 어, 자연, 어, 원래 <laughs> 이거는 있습니다. 어, 한국 음식과 어, 우즈벡 음식을 차이가 좀 있습니다. 어, 한국 사람들은 어, 밥을 식사할 때 밥만 어, 먹으니까 우리 어, 우즈벡 사람들은 빵, 밀가루하고 만드는 밥만, 빵만 먹어요. 아, 한국에 올 때 좀 식사할 때 좀 어려우니까 이제 어, 빵보다 밥을 많이 먹어요. 왜냐하면 어, 한국 음식들 너무 맛있으니까 빨리 익숙했습니다. 어, 한국, 어, 한국 사람들을 어, 좀, 좀 말고 너무 착하니까, 너무 친절하니까 내가 어, 너무 나이가 너무 더 좋습니다. 어, 한국에 올 때 일주 일주일 때 내가 음, 어, 집에 돌아갈 때 기숙사에서 살 때 <laughs> 집에 돌아갈 때 내가 길 잊어버렸어요. 그때 한번 아저씨 오시고 혹시 길 잊어버렸어? 어, 물어보고 내게 지, 집까지 데려줬습니다. 아, 또 한 명 사람, 어, 한 명 교수님 너무 도와줬습니다. 그래서 어, 교수님 우리 대학에는 한손이 교수님입니다. 어, 내가 어, 겨울 더울 때, 겨울 때 어, 너무 음, 아프, 아프, 아플 때 병원 병원까지 데려주고 약, 약을 사주고 너무 도와줬습니다. 어, 또 하면 내가 음, 수업할 수업할 수업한 후 알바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 한식 사장님도 너무 도와줬습니다. 우리 이슬람, 내가 이슬람 어, 사람이니까 우리 이슬람 중에서 라마단 달이 있습니다. 라마단 달에 어, 한 달, 한 달 동안 어, 금식해야 돼요. 금식할 때 어, 새벽보다 저녁까지 음식 안 먹고 어, 물도 안 먹고 어, 좀 잠을 <laughs> 잠을 해야 됩니다. 어, 그, 그때 어, 우리 사장님 김, 어, 금식 끝날 때 어, 빵을 어, 사주고 주스 만들고 아지자 빨리, 빨리 먹어야지 어, 그, 그 시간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어, 너무 도와줬습니다. 어, 또 한국, 한국이, 하, 한국의 좋은 점이 너무 마, 많이 있습니다. 어, 우리 우즈베키스탄, 우즈베키스탄에 바다가 좀 없으니까 한국, 내가 부산에 지금 살니까 부산에서 바다가 많이 있습니다. 어, 한국 자연은 너무, 너무 좋고, 어, 유학생, 유학, 어, 유학 학생들 위해 한국 어, 교육 시스템도 너무 좋고, 어, 살고, 어, 그리고 공부하고 너무 쉬우니까 음, 익숙하는 것이 좀 어, 쉬웠습니다. 우즈베키스탄 음, 이슬람 중국, 중국 있으니까 우리 여자분 어, 사람들은 여자분 사람들은 히잡을 써야 됩니다. 히잡을 어, 집에 말고 집에서, 집에서 나갈 때 써야 됩니다. 어, 아니면 다른 남자들 앞에 어, 써야, 어, 아니면 다른 남자들 앞에 써야 됩니다. 히잡을 의미가 어, 얼굴 보, 얼굴 보고 손 다 괜찮습니다. 다른데, 어, 다른 에, 신체는 다른 데, 다른 예, 다른 데에서 신체는 다른 데에서 보면 안 됩니다.
우즈벡 음식과 한국 음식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어, 이슬람, 이슬람 나라에서 오시는 학생들이, 학생들 좀 어, 익숙하는 것이 좀 어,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은 어, 돼지고기 먹으니까 아니면 우즈베, 어, 우즈베키스탄 아니면 어, 인도네시아에서 오시는 학생들을 그 고깃집에서 가고 어, 소고기 아니면 돼지고기, 닭고기를 먹을 수 없으니까 좀 어렵습니다. 아, 그때 어, 어, 한국에서도 어, 음, 온라인 마켓, 마켓도 있습니다. 그거에서 온라인 마켓에서 주문하고 먹으면 괜찮습니다. 어, 나이가 이거, 이것처럼 문제가 좀 생겼습니다. 다행이다 우리 어, 내가 알바할 때 아니면 음, 우리 대학에서 축제를 많이 있으니까 우리 이슬람 종교는 한국 사람들을 너무 존경하고 우리에게 너무 도와주었습니다. 축제할 때도 인도네시아 아니면 우즈베키스탄에서 오신 학생들에게 피자를 아니면 고구마 피, 쿠쿠, 고구마 피자 아니면 치즈 피자를 주문하고 우리에게 파, 파티 해줬습니다. 음, 알바할 때도 돼지고기를 빼고 반찬만 아니면 어떤 떡국, 생선하고 만든 음식을 많이 만들어줬습니다. 우즈베키스탄과 다른 나라에서 오시는 친구들에게 할 말이 좀 있습니다. 그냥 고민하지 말고 열심히 공부하고 빨리 오세요. O'zbekistondan va boshqa davlatdan keladigan do'stlarimga aytadigan gapim, xavotirga tushmasdan yaxshi o'qib tezroq kelishlarini so'rayman. Bu yerda o'qish va yaxshi yashash ancha oson. Tezroq o'rganib ketasizlar degan umiddaman. 귀중한 시간에 할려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E'tiboringiz uchun rahmat. 내가 우즈베키스탄 아이고 <laughs> 계속 안 한대요? 응. 안녕하세요. 제 가만히 있고 이거 취소하고 우즈벡 친구들에게 아이고.